말해주라. 너에게 못했던 말 다시는 서로 손대지 마.
Reroll deck들, 다른 reroll deck들 죽으면은 유물 다 들고 있다가 상티로 삼성 다 찍는 게 제일 세지는 방법이긴 하겠네요.
네 말이라면 다 들어줄게.
아무리 봐도 그게 제일 세질 수 있는 방법이고.
그 말 추억이라고 말해. 아픔을 말해주라. 이토록 아름다웠으니까.
비슷한 거? 약간 비슷한 거.
네 말이라면 다 들어줄게. 그 말 사랑이라고 말해주라.
택틱 하나 쓸까? 헤드인. 택틱은 여기 하나.
난 또 똑같은 문제, 똑같은 사랑, 똑같은 이별을 하지. 왜 또 도돌이 편지 이 메비우스에서 우린 또 round and round and round.
도 도장 안 쓰나?
똑똑 마음의 문을 두드려 꾹꾹 숨긴 맘을 보여줘. 똑똑 같은 문제의 답을 우린 찾지 못했네. There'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.
아, 모모 같은 거 만들고 싶은데.
같은 착각 속에서 빠져나면 또 홀로 남아 dancing in my room. 왜 매번 같은 기대 속에 또 실망하고 상처 입은 채로 내
<laughs> 파이팅. 지금이 많으시네요.
맘과 같은 사랑을 찾았다 착각해. We don't know. 난 또 똑같은 문제, 똑같은 사랑, 똑같은 이별을 하지.
룰루 <clears throat> 아니라 이거 보고 배우라고 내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어디 갔다 오셨나 보네요, 이짜님.
왜 또 도돌이 편지 이 메비우스에서 우린 또 round and round and round.
<laughs> 이포 reroll deck 좋으니까 보고 배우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그새 또 못 참고 어디를 갔다 오셨네요. 착석 안 하시고.
톡톡 사실 할 말 있어요.
못 살겠네요, 진짜.
톡톡 하진 않은 편인데 다 뚝딱 뚝딱대는 편이라 해지진 않아요.
진짜로 못 살겠네요.
There's something different About us 같은 착각 속으로 빠져
일하고 있어요? 보시구나.
이번엔 영원할까요?
보니까 봐드립니다.
또 똑같은 문제, 똑같은 사랑, 똑같은
대게 쏘나? <laughs> 저 대게 쏘나 하는 적 없는데? 대게 쏘나 안 하는데요, 저는. 쏘나 그렇게 막 안 좋아.
우린 또
뭐로 바뀌는지 봐야겠네. 네.
똑같은 사랑, 똑같은 이별을 하지.
세나? 세나랑 세나, 카타, 바드 이거 3개 있고, 대기 2코 리롤은 1코는 징크스 처음에 징크스 템각 좋고 그 펑크 잘 나올 때 reroll deck 플랜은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게 쉬워.
내 맘은 널 향해 널 바라보길 바라고 쳐다본다 싶으면 혹시나 마주칠까봐 쳐다보지도 못하고 어딜 보는 걸까 혹시 날 보는 걸까 너도 내 마음과 같은 맘이길 내
그렇지. 도장은 아, 그게 좋죠. 아무래도 선박자에 반짝반짝 보너스, 아, 반짝반짝 헤드.